자, 가챠를 시작하겠습니다. 오케이, let's go! 과연 뭐가 나올 것인가? 캐릭터 나와주세요. 캐릭터. 어! 어!
안녕, 안녕. 난 프레미네야.
어! 어, 깜짝이야.
악수만 했어.
프리미, 프레미네라는 얼음 캐릭터 나왔어.
아니, 아니, 그러니까 뜻이야. 난 잠수부라.
케이아 다음으로 나온 나의 얼음 원소 캐릭터. 하나 더 나와주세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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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하인 아를레키노다. 벽난로의 집 아이들이 말하는 아버지이기도 하지. 앞으로 좋은 관계가 되었으면 좋겠군.
에?
어려운 일은 아닐 거야. 지금 우리에겐 부딪힐 이유가 없으니까.
에? 이거 뭐야? 아니, 이렇게 쉬운 거야, 이거, 이 게임? 뭐야? 아니, 뭐지? 이, 이게 가능한 거야? 내가 운이 좋은 거야, 이거 뭐야? 뭐지? 이게, 이게 첫, 이게 바로 나와준다고? 어, 이 게임 확률이, 이게 뭐지? <laughs> 나 오성 캐릭터 너무 잘 나오는데? <laughs> 어, 너무 좋습니다. 네. 와우! 너무 좋은데요? 와우. 와, 대박. 이거 키워야지.